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역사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과 전직 영부인이 나란히 구속됐습니다. 법정 용어로는 동반 입소, 역사 용어로는 부부 동반 국가 사법체험이라 하겠습니다. 그동안 대통령이 구속되면 영부인은 눈물로 배웅하고 혹은 반대로 영부인이 재판을 받으면 대통령이 내 아내를 믿는다며 기자회견을 하곤 했죠. 그런데 이번엔 각자 구속영장 받고 각자 호송차 타고 각자 수의 사이즈를 재는 이렇게 쿨한 부부는 처음 봅니다. 먼저 윤석열 전 대통령. 대통령 되기 전 그는 법과 원칙의 화신이라 불렸습니다. 그가 하도 법과 원칙을 외치길래 국민들은 아, 저 사람은 절대 권력을 사유화하지 않겠구나 믿었죠. 그런데 권력을 잡자마자 법은 내 사람 지키기에만 쓰였고 원칙은 내 마음이 곧 원칙이 되어버렸습니다. 계엄 시도, 검찰 사유화, 언론 길들이기. 민주주의는 그에게 있어 편리할 때 쓰는 장식품이었을 뿐입니다. 윤 전 대통령이 즐겨 쓰던 방식은 간단했습니다. 내 편은 무죄, 내 편은 구속. 그런데 결국 본인이 그 구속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니 인생 참 묘하지 않습니까? 마치 수사 종결 도장을 찍으려고 했는데 도장 잉크가 자기 구속영장에 묻어버린 꼴입니다. 이제 김건희 전 영부인입니다. 영부인의 자리는 품격과 절제가 요구됩니다. 하지만 김 전 영부인에게 그 직함은 무제한 VIP 카드이자 면세점 프리패스였던 듯합니다. 주가 조작, 뇌물수수, 기업 로비 온갖 특권이 하나의 패키지로 묶여 있었습니다. 영부인의 품격 대신 권력을 사적인 사치와 거래에 썼다는 의혹은 이미 수없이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혐의 중에서도 저는 결정적 장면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구속 실질심사 날 법정에 앉은 김건희 씨에게 판사가 단 한 가지를 물었습니다. 목걸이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그녀는 잠시 멈칫하더니 되물었습니다. 누구한테요? 판사는 짧게 답했습니다. 누구한테든지요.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없습니다. 판사는 곧바로 말했습니다. 신문 마칩니다. 그 순간 김건희 씨는 몰랐습니다. 이미 서희건설 회장이 자필로 내가 줬다는 자술서를 제출한 상태였다는 것을. 그야말로 법정에서의 올인 bluffing이었는데 상대는 이미 패를 다 까놓고 있었던 셈입니다. 저는 이 장면이 구속의 가장 큰 키포인트였다고 봅니다. 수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목걸이보다 값진 건 그 거짓말이 드러난 순간의 진실의 무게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부부의 행태는 단순한 도덕성 문제를 넘어섭니다.
국가 시스템을 사적으로 전유하고 공권력을 부부의 방패막으로 전락시킨 권력형 비리의 전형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사법부와 검찰을 전속팀처럼 운영했고 김 전 영부인은 그 뒤에서 기업과 권력을 엮으며 이익을 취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권력으로 법을 누르려 해도 법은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그 법이 방패가 아니라 부메랑이 되어 돌아갔습니다. 오늘의 구속은 정치 보복이 아닙니다. 그동안 이들이 저지른 일들을 국민이 낱낱이 지켜봤고 특검과 법원이 증거로 확인했으며 판결로 결론을 냈습니다. 복수가 아니라 정의, 음모가 아니라 사실, 대본이 아니라 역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거짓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민은 절대 속지 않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부패와 특권의 시대를 끝내고 권력이 국민의 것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 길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권력 맛을 본 자들은 다시 그 자리에 돌아오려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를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세워야 합니다. 여기서 이재명 정부가 등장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화려한 쇼핑백 대신 국민의 장바구니를, 로비스트의 속삭임 대신 서민의 목소리를, 비밀 VIP룸 대신 열린 광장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 정부는 국민이 인정하고 세계가 인정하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국민의 세금을 친구 주머니가 아닌 국민 삶에 쓰고 법을 권력 방패가 아닌 모두를 지키는 울타리로 쓰며 정치를 내 편 챙기기가 아닌 모두를 위한 봉사로 바꿀 것입니다. 앞으로 이재명 정부가 추진할 정책은 단순합니다. 거짓 대신 진실, 특권 대신 공정, 형식 대신 실질. 경제성장의 과실을 소수의 금고가 아니라 국민의 식탁에 올려놓을 것이고 권력의 문을 일부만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 앞에 활짝 열어놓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은 부패 권력의 종말이자 새로운 권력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놓치지 않는다면 부패한 과거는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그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리고 우리는 그 길 끝에서 웃으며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아, 이번 정권은 진짜 달랐다. 감사합니다.